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 트로트계를 이끄는 대표적인 가수 중 한 명인 마이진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그녀의 월수입과 행사 출연료가 공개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이제는 명실상부 트로트계의 톱스타로 자리 잡은 그녀의 삶과 성공 비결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 마이진, 그녀는 누구인가? 마이진님은 1987년 1월 27일 서울에서 태어난 본명 김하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2013년 디지털 싱글 앨범 별표 별표 짝사랑 별표 별표로 데뷔하며 음악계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쉽지 않은 길로 평가받는 이곳에서 그녀는 긴 무명 시절을 보내며 무대 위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트로트는 흔히 보수적인 시장으로 여겨지며 신인들이 두각을 드러내기 어려운 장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마이진님은 복고적인 매력과 세련된 무대 스타일을 결합해 특유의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긴 여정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개인의 노력과 진정성이 만들어낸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2. 현역 가왕으로서의 입지. 특히 별표 별표 MBN의 현역 가왕 별표 별표가 KBS의 트로트 전국체전 같은 대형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녀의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끌어올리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탁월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무대 매너로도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마이진 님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관객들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하며 무대와 관객 간의 교감을 이끌어냅니다. 그녀의 공연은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다양한 팬층에게 큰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트로트를 즐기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와도 소통하며 전 연령층을 아우르는 인기를 자랑합니다. 이는 그녀의 무대 위 독보적인 존재감과 세련된 이미지 덕분인데요. 특히 그녀의 시그니처인 숏컷 헤어스타일과 깔끔하면서도 강렬한 정장 스타일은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의 차별화를 이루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3. 행사 출연료와 월 수입, 그리고 그녀의 경제적 성공. 최근 마이진 님의 수입과 관련된 정보가 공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성공을 새롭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사 출연료는 한 번에 약 2,500만 원에 달하며 월 수입은 무려 6억 원이라는 놀라운 금액에 이릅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상당히 이례적인 수치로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그녀의 수입 중 대부분은 다양한 행사 출연에서 비롯됩니다. 지역 축제, 기업 행사, 팬미팅 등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 직접 만나는 것을 즐기는 그녀는 행사 출연료가 전체 수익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도 그녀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매번 대중에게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그녀는 방송을 통해 더 넓은 팬층과 소통하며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4. 성공의 비결, 노력과 진정성. 그렇다면 마이진님은 어떻게 이런 성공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그녀의 성공 비결은 크게 세 가지 요인으로 나뉩니다. 1. 끊임없는 노력. 마이진님은 긴 무명 시절에도 좌절하지 않고 꾸준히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소규모 무대에서부터 지역 축제까지 작은 무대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2. 진정성. 팬들과의 소통에서나 무대 위에서나 그녀는 항상 진심을 다해왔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녀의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3. 전략적 활동. 다양한 방송과 행사를 통해 대중과의 접점을 늘려온 점도 그녀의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스타일과 이미지를 통해 그녀는 새로운 팬층을 개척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5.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올랐다. 마이진 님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그녀는 여러 광고계에서도 주목받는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트로트를 즐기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팬층까지 끌어안는 그녀의 매력 덕분에 광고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녀가 출연하는 광고는 건강식품, 패션 브랜드, 생활용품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있으며 이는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증명합니다. 이러한 광고 출연은 그녀의 월 수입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며 경제적 성공을 뒷받침하는 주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6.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마이진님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팬카페 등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팬들에게 받은 사랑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자주 표현합니다. 특히 팬들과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기 위해 일상적인 순간을 공유하거나 음악 작업 과정을 공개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느끼게 하며 더 큰 사랑을 받게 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직접 감사 영상을 제작하거나 팬들이 보낸 메시지에 답변을 남기는 등 진심 어린 태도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7. 자선활동과 사회적 환원. 바쁜 연예계 활동 중에도 마이진님은 꾸준히 다양한 자선활동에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공연 수익금 일부를 기부하거나 지역 아동들을 위한 모금 활동에 참여하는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1. 사회적 봉사. 그녀는 정기적으로 지역 사회와 협력하여 소외된 이웃들에게 식료품과 생필품을 나누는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홀로 지내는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이나 저소득층 청소년들을 위한 장학금 기부 등 그녀의 선행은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 팬들과 함께하는 나눔. 특히 그녀는 팬들과 함께 자선활동을 기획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협력을 통해 나눔의 가치를 함께 실천하고 있습니다. 8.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 마이진님은 현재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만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관객들과 교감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1. 전국 투어 콘서트. 그녀는 곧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하여 팬들에게 직접 라이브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녀의 공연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이번 콘서트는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감동을 공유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2. 새로운 음악적 도전. 또한 그녀는 트로트 장르를 넘어 새로운 음악적 시도에도 도전하며 팬들에게 신선한 모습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9. 대중의 반응과 평가. 마이진 님의 수입이 공개된 이후 대중들은 그녀의 성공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오랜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성과에 진심 어린 축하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녀의 수익이 그녀의 실력과 열정을 반영한 정당한 결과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성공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론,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 마이진. 마이진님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사랑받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삶의 가치를 일깨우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성공 스토리를 기대하며 그녀의 활동을 꾸준히 응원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마이진님은 앞으로도 그녀만의 매력과 열정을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할 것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그녀에게 더 큰 응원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